자, 바깥쪽이죠?
왼쪽 열렸습니다. 오버슛 들어갑니다.
아, 네.
반대편으로 feinting을 주고요.
네.
열었습니다.
자,
오윤석 빠릅니다. 왼손 슈팅.
슈팅이죠? 자,
김정문, 정수영 오른손 던졌습니다.
찬스죠?
박준규 언더로 들어갑니다.
네.
남성욱 뒤에는 정수영이 왼쪽으로 박준규 들어갑니다.
자, 연결이죠? 네.
연 가운데 빠르게 던졌습니다. 하지만 골키퍼 선방.
네.
왼쪽에 열려있습니다.
찬스죠? 네.
골대 맞고 들어갑니다.
한번 바꿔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정수영 좌스핀을 역으로 패스미스.
네. 아, 네.
하지만 김동철이 잡았습니다.
자,
들어가 있습니다. 정수영, 정수영 들어갑니다.
슈팅이죠? 되죠.
왼쪽을 열었습니다. 들어갑니다.
네.
한 점 다시 따라붙습니다. 길게 봤습니다. 일 대일 찬스. 용민호를 넘어섰습니다. 리시브 사인 올라갔습니다.
슈팅으로 이어져야죠?
강하게 던진 것이 들어갑니다.
네.
자, 가운데 용민호에게 막힙니다.
네.
박준규, 박준규 성공시킵니다. 김동철
슈팅이죠?
그대로 던졌습니다.
네.
김동철 같은 경우도 지난 시즌이었으면 십 미터 드로우가 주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렇죠.
자, 김동 열려있습니다. 김동철
네, 정확히 깨뜨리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잡았습니다.
네.
박준규. 박준규가 정말 오랜만입니다. 박현규 빠르게 들어갑니다. 박현규 들어갑니다.
아, 캡틴의 선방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계속 빠르게 갑니다.
슈팅이죠?
이번엔 들어가네요.
네.
오윤석.
들어갔거든요.
오윤석. 정태민 다시 정수영. 정수영 골키퍼 가랑이 사이로 들어가.
아, 성공이에요.
정수영 해결해주네요.
슈팅이에요. 네.
피벗 막았습니다.
찬스예요.
결정적인 선방인데요.